안녕하세요. 남재피디입니다. 오늘, 오늘은 그 노나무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예, 노나무는 예, 통상 개오동나무라고도 이렇게 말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간암이나 간경화, 간염 등 갖가지 간병에 효과가 있다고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만은 독이 약간 있어서 조심스럽게 써야 할 약재입니다. 노나무는 능소화과에 딸린 큰 키나무로 키는 약 이십 미터까지 자라며 굵기는 지름 일 미터쯤까지 이렇게 자랍니다. 본초 강목에서는 백 가지 나무 중에서 으뜸이라 해가지고 목왕이라고 이렇게 부른다고도 했습니다. 예, 노나무는 열매의 특징이 있습니다. 예, 노나무 열매가 노끈처럼 가늘고 길게 이렇게 늘어집니다. 그래서 이 나무를 예, 노끈나무라고도 이렇게 말하고 있고, 꼬투리 열매가 아카시아나 회화나무 열매처럼 주렁주렁 달리는데 길이가 보통 한 삼십 센티미터까지도 이렇게 자랍니다. 잎이 다 져버린 겨울에도 이 노나무는 긴 열매를 주렁주렁 달고 있어서 쉽게 찾아낼 수도 있고, 열매는 익기 전에 구월 하순에서 시월경에 채취해서 약용으로 사용합니다. 보시면 노나무 꽃입니다. 꽃이 상당히 아름답고 또 밀원식물로서 꿀벌들이 많이 달라들고 있습니다. 에, 잎은 오동잎을 닮아서 크고 시원스럽습니다. 가지는 굵고 수가 적어서 우직하고 단순한 아름다움이 있으며 빨리 자라고 또 굵게 자랍니다. 꽃이나 잎에서 좋은 향기가 나기도 하고, 그래서 이 노나무에 대해서 우리 조상들은 매우 신성하게 여겼습니다. 벼락이 떨어지지, 떨어지지 않는 나무다 해가지고 예, 뇌신목 또는 뇌전동이라고도 이렇게 부르고, 실제로 이 나무에는 벼락이 떨어지지 않는다고도 이렇게 얘기를 하고 합니다. 예, 노나무 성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콩, 예, 노나무 콩깍지 부분에는 이뇨작용이 있는 무기질 칼륨염을 많이 포함하고 있습니다. 열매에는 구연산, 이리도이드 배당체인 예, 카탈포시드를 다량으로 이렇게 포함하고 있습니다. 카탈포시드는 강한 이뇨작용이 있는 예, 성분입니다. 예, 노나무 약성에 대해서 동의학 사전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맛은 달고 성질은 평하다. 오줌을 잘 누게 한다. 배당체인 카탈포시스가 이뇨작용을 나타낸다는 것이 밝혀졌다.
붓는데 또 오줌 누기 장애에 또 만성 콩팥염으로 부으면서 담백 오줌을 누는데 쓴다. 하루 육 그램에서 십오 그램을 달여서 먹는다. 또 개오동나무의 목질부는 풍으로 팔다리가 아픈데 찜질약으로 쓰며 개오동나무 잎은 여러가지 피부병에 달여서 씻는 약으로 쓴다. 개오동나무 껍질은 열나기, 황달, 피부병 등에 쓰는데 달여 먹거나 가루내서 기초제에 개어서 바른다. 달인물로 씻기도 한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에, 노나무의 효과는 보통 우리가 노나무 열매를 한약재로 씁니다. 에, 열매가 완전히 익기 전에 따서 그늘에서 말린 것을 목각두라고 합니다만은 이 목각두를 신장염이나 복막염, 요독증, 부종등에 쓰고 이뇨제 원료로도 많이 씁니다. 어린 열매를 따서 먹기도 합니다만은 예, 구연산과 알칼리염이 들어있어서 맛이 시고 떫으며 약간 독이 있습니다. 민간에서 예, 노나무 잎은 무좀에 효과가 있다 해서 찧어 붙이기도 하고, 또 노나무는 간암, 간경화, 백혈병 등 갖가지 간병 치료에 효과가 있어서 민간요법으로 많이 애용되기도 하였습니다. 앞으로 이 노나무는 다양한 방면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네, 잎과 줄기, 가지, 뿌리 등 어느 부분이나 또 약으로도 쓸 수 있으며 하루에 한 삼십에서 사십 그램을 푹 달여두고 아침 저녁으로 물을 마시도 좋습니다. 그러나 이제 체질이 민감한 사람, 곧 소양 체질인 사람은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조금씩 마시다가 양을 차츰차츰 늘려가는 것이 안전하다 하겠습니다. 특히 혈액형이 진성 O형인 사람은 주의해야 합니다. 에, 채취한 열매를 콩깍지가 붙은 채 에, 충분히 건조해서 에, 적당히 잘게 썰어서 사용합니다. 일일 섭취량 십에서 이십 그램을 물 삼백 씨씨에 절반 양이 될 때까지 달여서 삼 회로 나누어 식간에 어, 복용해도 좋습니다. 예, 이 노나, 알다시피 이제 노나무는 간암, 간경화, 어, 간염 등 갖가지 간병에 효과가 알려, 있다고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만은 독이 약간 있음으로 해서 조심스럽게 써야 할 약재입니다. 예, 우리 민간요법으로 많이 활용하면 좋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노나무를 매우 신선하게 여겨서 벼락이 떨어지지, 떨어지지 않는 나무라 이렇게.
감사합니다.